오십 인 이상 삼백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주 오십이 시간제 시행이 임박한 가운데 중소기업 열 곳 중 네 곳은 준비가 미흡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추가 채용에 따른 비용 부담이 큰데다 구인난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올해 말까지로 끝나는 계도기간을 추가로 연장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중소기업 중앙회가 중소기업 오백 곳을 대상으로 주 오십이 시간제 시행에 대한 의견 조사를 실시해 십육 일 내놓은 결과에 따르면 응답 기업의 삼십구 퍼센트는 제도 시행을 위한 준비를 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준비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로는 추가 채용에 따른 비용 부담이 가장 컸습니다. 구인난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영 악화, 제도 설계를 위한 전문성 행정력 부족 역시 주요 이유로 꼽았습니다.